사람이 숨쉬고 자연이 살아있는 아름다운 숲 그대로를 간직한 포항 유일의 힐링 장소로 최근 인기를 얻고 있는 흥해읍 학천리 소재 도음산 산림문화수련원입니다. 이곳은 처음 달전지역 주민들의 식수를 공급하다 저수지였지만 지난 1998년 태풍으로 인하여 제방이 유실되자 용도 폐지하고 2007년 이 자리에 지금의 산림문화수련장으로 조성하였습니다. 수련장에는 넓은 잔디밭과 생태체험을 위한 수련공간, 사방댐, 그리고 구름다리를 지나 생태숲길에서 천유정 정자까지는 아름드리 나무숲으로 우거져 산림욕을 즐기는 사람들로 연일 찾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에 오면은 행복해집니다. 저희는 이 도음산 산림문화 수련장에 와서 자연을 끼고 그 속에서 호흡하고 걷고 그 속에 그 품에 안기면서 행복감을 느낍니다.
또한 이곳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지저귀는 새소리와 아름다운 단풍, 하얀 백설로 뒤덮인 한폭의 수채화 그 자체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아름다움의 극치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올 4월 개장한 유아숲 체험원은 포항의 수많은 어린이 교육기관에서 찾아 계절 따라 변해가는 숲의 모습을 직접 몸으로 체험하며 자연과 소통의 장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여기 도음산 숲체험 와서 숲에서 볼 수 있는 나무나 또는 곤충들을 이용해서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느껴볼 수 있는 좋은 시간과 경험이었습니다.
수련장 잔디밭을 걷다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건물이 최근 절찬리에 방영되고 있는 포스코 명예회장의 일대기를 그린 불꽃 속으로 드라마 세트장 청와대 구경무대가 한눈에 보입니다.
우리 군에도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 벤치마킹을 왔습니다. 직접 와보니까 포항시에 이런 좋은 자연환경 속에서 애들이 노는 걸 보니까 너무나 보기 좋고 많이 부럽습니다. 저희도 많이 배워가지고 우리 체육관에서도 이래 좋은 환경에서 우리 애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한번 조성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듯 폐허가 되어 방치되다시피 한 저수지터를 공해에 찌든 포항시민을 위한 친환경적인 생태공원으로 조성한 포항시의 발상의 전환을 벤치마킹하기 위하여 많은 시군에서 찾고 있습니다. GSTV 뉴스 한정훈입니다.